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이십칠 번 보면 여기가 세타, 여기가 이 세타가 되도록 네, 잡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여기 길이가 오디의 길이가 이 에이피 길이의 반땅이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렇게 찾아볼까? 잠깐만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보면 여기 한 변의 길이를 알고 한 각을 어, 직각삼각형이고 한 각을 아는 직각삼각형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 길이가 이 코사인 세타다라고 잡히겠죠. 그에 따라서 오디의 길이는 코사인 세타다라고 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F세타랑 G세타의 넓이를 찾는 게 목적이니까 그 삼각형들의 정보를 찾으려 노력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여기가 세타니까요. 맞죠? 그럼 여기는 이 세타다라고 잡힙니다. 그리고 여기 길이가 반지름이니까요. 요거도 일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G세타를 찾기는 네, 쉬웠다. G세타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이 세타다라고 잡힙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 코사인 세타 사인 이 세타 이렇게 정할 수가 있겠죠. 됐죠? 그 다음 요거에 대한 정보를 좀 찾아가야겠죠. F세타를 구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일단 요변의 길이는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변의 길이만 찾아주면 되지 않을까 일단은 생각을 합니다. 씨피 길이를 찾아볼 거예요. 근데 C는 어떻게 잡혔냐? 그냥 뭐 각은 이렇게 이 세타가 되도록 잡혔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한번 도전을 해볼까? 이렇게 보조선을 한번 그어보면 원에서 자주 나오는 성질 중에 하나는 어 이제 원주각과 중심각 성질이죠. 그래서 호 에이씨에 대한 원주각이 이 세타인 것이니까 이 여기가 사 세타, 중심각이 사 세타, 원주각의 두 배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 각 자체가 조금 나올, 아, 찾을 수 있어요. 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 각과 요 각이 서로 같지 않습니까? 맞지? 그래서 여기 각은 음, 파이 빼기 <clears throat> 사 세타 뭐야? 파이 빼기 사 세타 맞죠? 그거의 반땅이다라고. 그래서 이분의 파이 빼기 이 세타, 여기도 이분의 파이 빼기 이 세타, 뭐 이건 필요 없을 것 같고 이렇게 각을 세울 수 있거든. 그에 따라서 여기 조그마한 각이 이분의 파이 빼기 삼 세타다라고 잡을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그러면 여기 각도 일단 찾아지겠죠. 여기 각도 찾아지겠네요. 요 삼각형에서 두 각을 알게 됐으니까 여기 각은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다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삼각형에 대한 각을 조금 많이 알게 됐고 한 변을 알고 있으니까 요 변의 길이를 찾기 위해서 사인 법칙을 한번 써보죠. 어, 사인 법칙. 그러면 요 각, 요각에 대한 사인, 사인 법칙입니다. 그거 분의 대, 대변 씨피 길이. 그리고 이거는 요거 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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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분의 요 대변 이 코사인 세타. 그럼 대변의 길이를 이용하는 거다, 그치? 어 그러면 요거는 코사인 삼 세타고 요거는 코사인 세타가 됨에 따라 씨피의 길이는요, 코사인 뭐야? 음 약분되네 이거. <clears throat> 약분되네요. 어, 맞네. 어, 맞네. <laughs> 왜 맞네라고 했냐면 요 삼각형 있죠? 요 삼각형의 외접원은 뭐야? 요거지, 요거. 그래서 우린 지름의 길이를 알고 있었잖아. 그래서 당연히 이가 되는 거였네요. 맞죠? 그래서 이 코사인 삼 세타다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씨피 길이를 찾았으니까 우리는 F세타 넓이를 찾을 수 있겠지. 음, 그래서 F세타다라는 것은 이분의 일 곱하기 씨피 곱하기 그 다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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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피 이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사인 어, 이 세타, 그 사이각을 이용해서 한 거죠. 자, 그러면 얘는 정리 한번 하면 이 코사인 세타 코사인 삼 세타 사인 이 세타가 됩니다. 그러면 이거 두 개를 이렇게 해서 빼보래. 그래서 여기 바로 쓸게요. F세타에서 이거 네 배를 빼겠습니다. 그러면 이 코사인 세타 사인 이 세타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나서 이거 나누는 건데 일단 이거 좀 정리 좀 한 번만 더 하자. 묶어낼 게 보여서. 뭐가 묶입니까? 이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사인 이 세타 이게 묶이죠. 많이 묶이네. 맞죠? 그러면은 코사인 삼 세타 빼기 일이다 라고 할 수 있고 이젠 분모에다가 세타의 K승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세타가 지금 영으로 가다 보니까 영분의 영꼴을 생각해야 되는데 세트를 좀 만들어 보자. 얘는 영으로 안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코사인 세타 저기 갖다 버리고 요 놈은 세타가 한 개가 필요한 놈입니다. 세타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요 놈은 많이 경험을 해봐야 써야겠죠? 요 놈은 세타가 두 개로 필요를 합니다. 그래서 세타 두 개 분의 코사인 삼 세타 빼기 일. 그 다음 원래 코사인 어, 이제 분모가 세타의 K승이었잖아. 근데 여기 세 개를 이미 썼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타 K 빼기 삼 승 분의 일 요렇게 따로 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처리가 될 것이고 요것도 처리가 될 것이니까 우리가 영이 아닌 값으로 수렴하려면 요 놈은 이제 세타 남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K는 삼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됐나? 그래서 이 코사인 세타 곱하기 요 놈은 어, 어, 이렇게 하자. 이것만 정리하자. 분모 분자에다가 뭘 곱하면 돼? 코사인 삼 세타 플러스 일 분모 분자에 곱하재. 그러면 세타 제곱 코사인 삼 세타 분의 일, 그 다음 분의 <clears throat> 자, 이거는 합차에 의해서 코사인 제곱 삼 세타 빼기 일이 되고 우리는 s제곱 더하기 c제곱은 일에 의해 요 놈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삼 세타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그러면 딱 한 번만 더 정리해 줄게. 얘는 이 코사인 세타 혼자 처리가 될 것이고 세타분의 사인 이 세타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 요놈 <clears throat> 요놈은 세타 제곱 분의가 되겠죠. 그 다음 사인 제곱 삼 세타 곱하기 남아있는 마이너스와 코사인 삼 세타 플러스 일 이렇게 어, 따로따로 빼줍니다. 자, 그러면 요 놈은 이일 것이고 요 놈도 어, 이가 될 것이고 요 놈은 어, 삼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지. 맞나? 그 다음 빼기 아이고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게 A의 수렴값을 가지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했을 때 아하, A는 마이너스 십팔이구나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K분의 A를 찾는 게 목적이니까 삼분의 마이너스 십팔, 즉 마이너스 육이 최종답이 되겠네요. 됐죠? 자, 그 다음 십팔 번 한번 봅시다. 들어봐.
예.
알았지?
예.
이십팔 번 보면 여기가 이다. 맞지?
네.
여기가 이고 그 다음 요변의 길이를 찾아야 첫째 항을 찾을 수 있으니까 여기를 난 x라고 둘 겁니다.
네. 네.
그러면 이거는 직각, 직사각형이니까 직각이라서 여기 변의 길이도 설정할 수 있겠죠.
예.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x제곱 플러스 사입니다.
예. 네.
그 다음 이 Q라는 점이 원 위에 있습니다 라는 걸 쓰려면 이렇게 보조선을 쓰겠죠?
네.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는 삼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 요 변의 길이를 방금 찾았으니까 요 변의 길이도 설정이 돼야 안 돼?
되죠.
어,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을 바로 생각할 수는 없겠지만 이 변의 길이를 찾게 되면 우리는 뭐를 기대할 수 있냐? 요거 있죠.
예.
요거도 원 위에 있다라는 거를 꼭 써야 될 거 아니야.
아. 네.
그럼 거기서 이제 그걸 구하려면 뭐 이걸 길이 필요하지 않을까? 맞죠?
네.
그래서 요 길이는 루트에다가 요 길이의 제곱 구 빼기 요 길이의 제곱이죠.
네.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사, 여기서 루트 오 빼기 x제곱이 됩니다.
네. 예.
여기까지 됐죠?
네.
자, 그렇다면 보통 지금 이 Q라는 점처럼 요렇게 보조선을 긋는 게 솔직히 좀 국룰인데 어, 요렇게 그었을 때에 이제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네. 네.
이등변 삼각형이죠.
네.
어, 맞지? 이등변 삼각형. 첫 번째가 그거고, 보통은 이렇게 수선을 내리려고 했었는데, 혹은 요렇게 A랑 이렇게 하려 했었는데, 그게 다 마음에 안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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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첫 번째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럼 차라리 이게 현인 거야.
예.
이게 현이다라고 힌트를 써버리면 이 피원이 원 위에 있다라고 말하는 거 맞잖아.
네. 네.
맞지?
예.
그러면 현이 우리가 원에서 현이 나왔을 때 할 수 있는 건
네.
원의 중심에서 현에다가 수선의 발.
뭐요? 조선의 말?
그러면 수직 이등분이 되기 때문에 요 길이가 일이 돼요.
네. 예.
그 다음 요렇게 잠깐 그었을 때 요 변의 길이가 뭡니까?
반지름 삼.
삼이지.
네.
그래서 요 변의 길이 나와 안 나와?
나오죠.
이것도 수직이니까 맞지?
예.
요 변의 길이가 이 루트 이 아니겠습니까?
네.
여기까지 갔나요?
예.
어, 그러면 봐. 여기 이것도 현이지. 아, 이건 현이 아니지만 미안. 이건 현이 아니지만 얘랑 똑같지?
네.
그러면 요 변의 길이 일 맞나 안 맞나?
맞죠.
어, 여기도 수직 맞아 안 맞아?
맞죠.
어, 그러면 요 변의 길이가 설정이 돼요. 난 이 변을 구한 이유가 요걸 어디 쓸, 힌트 쓰려고 한 거잖아.
오.
그치?
네.
그래서 여기가 x라고 잡았고 나는 여기 변의 길이가 이 루트 이 빼기 x다라고 정해진다는 거지.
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예.
음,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좀 깔끔하게 정리하고 여기 변의 길이가 요거로 잡혔고 요 변의 길이가 일이고 아까 이 변의 길이를 요렇게 잡았습니다. 그럼 또 피타고라스가 보이지?
네.
얘는 팔 빼기 사 루트 이 엑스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일은
일. 오예요.
오 빼기 x제곱이 되겠죠.
빼기 x제곱. 네.
그럼 얘는 이 엑스 제곱 빼기 사 루트 이 엑스 그 다음 플러스 사인가요?
예.
그래서 x제곱 빼기 이 루트 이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인가요?
네.
음, 그래서 x는 어 뭐야 근공식 루트 이 풀마 루트 뭐가 되니?
네.
이
어.
빼기 이가 되죠.
네.
어, 완전 제곱이네요. 음, 아, 완전 제곱이구나.
아, 맞네. 루트 이 두 개, 두 개.
어, 맞나요?
네.
음, x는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어때, 이해 갔어요?
예.
음, x는 루트 이라고 잡아버렸지. 그럼 끝났네. 에스 원이라는 것은 뭐다? 요거 일지마라 목적을 이 곱하기 x잖아.
예. 예. 네.
그래서 이 루트 이다라고 잡을 수 있는 거겠죠. 이해가셨습니까?
네.
자, 이제는 뭐 동, 공비는 좀 쉬워 보였는데 공비는 왜 쉬워 보였냐면 선생님 방법대로라고 하면 여기가 수직이었지.
네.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긋다가 만나는 거.
네.
얘랑 얘랑 평행했으니까 얘가 수직이면 얘도 수직이었으니까.
네.
근데 이게 접하잖아요. 맞죠? 이 선에 얘가 접하잖아요.
네.
원에. 이 원에 맞지?
네.
그러면 이게
예.
아까 우리가 그었던 요점과 요점과 똑같다라는 거야.
네. 네.
이렇게 그으면서 요점과 똑같다는 거야.
네.
그게 무슨 말이야? 공비를 분만 찾았다는 거야. 반지름을 바로 찾았다는 거야.
네.
여기 길이가 아까 기억나나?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빼기 x였던 거.
어. 아.
맞지? 이 루트 이 빼기 x였던 거.
네.
그게 반지름이야.
네.
근데 x가 루트 이가 나왔잖아.
네.
맞지? 그럼 요 변의 길이가 뭐라고? 루트 이라고.
루트 이. 네.
그러면 원래 반지름이 뭐였는데? 처음 도형의 반지름이 삼이었는데 두 번째 도형의 반지름은 뭐가 됐어?
삼. 루트 이.
루트 이가 돼버렸다는 거야.
예.
그렇게 차이 난다고? 어, 차이 별로 안 나네. 그러면 삼이랑 <laughs> 루트 이랑 이게 닮은 비가 되는 거야.
네.
이해갔지?
예.
그럼 넓이 비는 구 대 이가 돼서 그래서 공비는 구분의 이다라는 거.
예. 예.
그래서 바로 일 빼기 구분의 이 분의 첫째 항은 이 루트 이다라는 거.
네.
분모 분자에 구를 곱하면 칠분의 십팔 루트 이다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